우리 당의 자랑, 대전의 멋진 리더 허태정 전 대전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허태정입니다. 저는 이 연단이 이렇게 위력을 발휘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.
잘 보인다.
정말 이 정신 나간 어느 미치광이 때문에 올 겨울 우리가 유난히 자주 보는 것 같습니다. 그건 참 괜찮은 일이네요. 네, 오늘 우리 신혜영 위원장님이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고 또 충분한 준비가 돼 있는 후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 친구여서가 아니라 이미 젊은 날에 충분히 훈련했고 또 우리 박범계 의원님 모시면서 정치가 무엇인지 알고 있고 또 앞장서서 여성의 길을 개척해 나간 우리 박정현 시당위원장님 모시고 함께 우리 대전시당 여성위원회가 더 큰 전진을 이루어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데 동의하십니까? 네, 우리 신혜영 위원장님 축하하고 우리 여성 당원 동지 여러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허태정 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